아, 근데 저도 옛날에는 좀 피지컬로 하는 과였어요. 그 라인전 기량 순수하게 뭔가 그게 있었는데 요즘엔 저는 좀 뇌로 하는 것 같아요. 게임 나이가 들어가지고. 칸이 말하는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그 자기는 뒷방 늙은이라고 칸도 이제 피지컬로 게임 안 한다, 요즘 어린애들 게임 너무 잘한다 피지컬 그러잖아. 근데 그게 이제 남들이 봤을 때는 칸 여전히 피지컬 개쩔고 여전히 게임 존나 잘하고 그렇게 생각하지만 본인이 자기 자신을 생각했을 때, 객관화 시켰을 때, 아, 내 피지컬이 좀 그 약간 이제 첼 구간에서 게임했을 때 내가 느끼기에 조금 이제 피지컬적으로 약간 이제 밀리는 느낌을 본인은 받을 때가 있어요. 보는 사람은 몰라. 보는 사람은 모르고 본인이 느껴질 때가 있어, 그게. 근데 저도 요즘 그런 걸 좀 많이 느껴가지고요. 칸 프로 시절에 진짜 충격적이었다? 나는 칸 프로 시절 전부터 충격적이었어. 옛날에 그 1000점 찍으면은 랭킹 1, 2, 3, 4, 5, 6등에 있을 시절에 그때 이제 동하가 닉네임이 이제 김동하 길들이기였거든요. 난 걔가 그때 아마추어였는지 뭐 해외에서 그거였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프로 데뷔 전부터 난 충격적이었어. 처음으로 병 느꼈던 top이었거든요. 칸, 너구리, 킹겐, 내가 병 느낀 프로들. 아, 그 전에 한 명 더 있었다. 듀크. 아시나요? 옛날에 그 SKT 듀크님 아시나요? 진짜 옛날에 그 듀크님 있잖아요. 이거 탑카르마네? 근데 요즘에 이제 T1 선수들 뭐 뱅 선수나 뭐 울프 선수나 뭐 개인 방송하면서 T1 소속으로 스트리머로 이제 활동하시잖아. 난 듀크님 뭐 하시는지 진짜 궁금하네. 제가 듀크님 되게 좋아했거든요, 옛날에. 사람들 입에서 이제 듀크님 얘기가 거의 안 나오는데 저는 그 당시에 top을 진짜 잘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 듀크님이었거든.
그 어떤 불길도
아, 프로씬에서 큰 임팩트가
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내 사자를 인내심이란 없지.
없었다? 뭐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이제 저는 대회를 안 보고 솔랭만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근데 내 솔랭 기준으로는 그때 듀크님은 넘사벽이었어. 그 라인전 기량이. 얘 왜 나랑 썸 탈라 그래 자꾸. 응?
또 간다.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스리안 온비.
쓰레기 같은 놈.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화약맛 좀 봐라.
가엔나 기리비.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타워 맞으셨는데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
안녕히 가시고. 귀환 되지 않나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아씨, 안되네? 아야.
효과 만점이고 더 강해져서 돌아오마.
제압되었습니다.
타올라라.
평화가 함께하시길.
잡긴 좀 애매하긴 해. 알지?
흔들리지 말아요. 라스리안 온디.
이 맛이야. 버러지들, 오늘은 몇 놈이나
평화가 함께하시길.
이러면 다이브?
죽어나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되는 다이브였거든요? 아, 좀 아쉽다 탄태형.
적이 학살 중입니다.
배신 선조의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화약통이다.
이게 맞아? 아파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천천히 죽여주마.
아파요.
언제나 뒤를 잘 살펴야지. 말은 필요 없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까빈데? 이거 잡을만 했는데?
는 말이지.
사 엘레사 티리비.
평화를 내놓아. 장어밥을 만들어주지.
명치 맞은 것 같은데? 저 사일레 사테레비 씨발 거 너무 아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올라라.
집중하세요.
내 고탄 세례를 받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여기까지.
평화가 함께하시길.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화약통 터트렸으면 잡아줬을 텐데. 잡았냐 그래도? 나이스.
되었습니다.
E 그렇지. 라인 밀어주시고. 왜이래 왜이래 왜이래.
집중하세요.
진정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진정. 아 진정.
흔들리지 말아요.
닥치.
버러지들.
왜이래. 화가 났어 이거. 어?
집중하세요.
화약통이다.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평화가 함께하시.
개꿀? 카르마요? 카르마는 라인전이 좀 센 편이죠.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카르마는 라인전이 좀 센 편이고, 근데 이제 갱플이 버티면서 파밍이 되고요.
죽음은 더군
버티면서 그러니까 2kill, 그러니까 더블 킬 주고 라인전을 했는데도 파밍이 되잖아요. 결국에 이제 파밍 하면은 이제 카르마가 사이드를 못 막아요. 갱플 사이드를.
지켜보고 있다.
예.
비비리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적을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겼네? 뭐임?
제압되었습니다.
오, 뭐야.
바다는 잊었겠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쉽다 게임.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가엔나 키리비.
카르마 형, 씨발 내가 형 아직도 담뱃불 붙여주던 갱플랭크로 보여?
이놈들 행운에 내 이름을 새겨주마.
라스리안 온.
학살 중입니다.
요! 길 열어줘서 고마워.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열매를 잘못 탔다잉.
평화가 함께하시.
나이스.
학살은 계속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다.
나도 존나 멋있게 그냥 귀환 눌러볼까? 약간 하층민들이나 죽는 거야 라는 느낌으로. 아니 저는 맨날 요 아타칸 먹으면 꽃 열심히 주웠거든요. 아니 근데 어느 날 내가 꽃을 줍고 있는데 옆에서 서포터가 귀환을 하고 있더라고. 나 그때 좀 충격 먹었잖아. 안 되겠더라고.
미쳐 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흔들리지 말아요.
도저히 막을
아, 오케이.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레사 키리비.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아무도 없는데 우리 이거 텔 못 가요. 야, 바드가 사고 뭉친데 내가 가만 보니까 이 바드가 사고 뭉친데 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죠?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흔들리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맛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난 왕자들의 천사다.
근데 그 전에 팀이 계속 어거지로 죽어줘가지고 그래서 비벼진 것 같고.
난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집중하세요.
이게 까불어?
평화가 함께하시죠.
야, 너 혼자 빨리는 거 아니야 이거? 괜찮아?
흔들리지 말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난 것 같고요.
타올라라. 말은 필요 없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너 잠깐만. 아우, 너무 멀어. 아이고. 화약통 더블 킬 각이었는데 아깝다.
금화를
끝냅시다 그냥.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로우큐 죽여버리고 싶네. 255점으로 로우큐 타령을 하는 거야 이거? 바드는 로우큐가 이겨버리고 싶네. <laughs> 개추요. 다 맛있겠다, 맛있겠어. 문도박사 맛있겠다 그냥. 뭐 그렇게까지 유리한 매치업은 아닌데요. 후반 가면 돈은 많이 뜯으니까 한잔하고, 이제 하나 변수가 이제 누누 갱킹을 좀 조심해야 되는데요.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
쓰레기 같은 놈. 버러지들 타올라라. 숨쉴 틈도 없게 만들어주마. 금화를 내놓아. 쓰레기 같은 놈.
선 넘었지 이건.
버러지들 불길 속에서
아, 이거 평타 왜 안 나가?
지켜보고 있다. 죽음은 날 반기지 않아. 버러지들.
아, 이 녀석이
쓰레기 같은 놈.
저금통 되기 싫어서 겁나게 발악을 해버리는데? 어떻게든 그 딜교환 해가지고 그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숨겨두진 않겠다.
하려고? 형 그냥 얌전히 저금통이나 되라고.
시련도 공평해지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쓰레기가
제압되었습니다.
난도질을 해주마. 화약통이다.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풀 안 써도 잡았겠다 이거. 쭉 뺄 줄 알았는데 안 빼네?
집중하세요.
와, 검 이거 수학의 나까지 해가지고 검이 지금 4개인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검이?
계속된다.
아. 라라라라라라라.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안녕하세요.
금화를 내놓아. 이번엔 감 잡았다.
학살 중입니다.
<laughs>
이런 건 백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금화를 내놓아.
더블 킬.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이고, 평타 한 대 안 맞아. 타워를 맞았네. 아니, 아까부터 이렇게 타워를 많이 맞아. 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킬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히려 좋아. 킬초에다가 니달리 킬. 근데 솔직히 너무 건방지긴 했지. 여기서 타워 한 대 쳐 맞으면서 궁 bottom 떨구면서 이길 생각을 했으니.
쓰레기 같은 놈. 금화를 내놓아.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떨어지네. 놈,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몸으로 다시 태어나.
아, 이 판 너무 못했다 야. 문도랑 교환을 해버리네.
타올라라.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발사! 금화를 내놓아. 금화를 내놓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라스리안 온디.
학살은 금화를 내놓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킬까지 써야 돼? 오케이, good.
천천히 죽여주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넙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라스리안 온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금화를 내놓아. 이런 건 백분. 내 영혼은 그대로다. 화약통이다. 쓰레기 같은 놈.
학살 중입니다.
형, 안 돼.
그렇게 쉽게 되지.
아무리 문도여도 이게 지금 돈 차이가 얼만데.
죽음의 파도를 내가 공격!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게임 끝내볼까? 난리 났는데 위쪽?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났는데요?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의 게임을
그거 아시나요? 저는 저금통을 만나면 명예를 주는 습관이 있다는 걸. 아, 근데 이게 진짜 선제공격 골드 획득량이 넘사벽이긴 하다. 아니, 제가 요즘에 선제공격보다 유성이 더 좋은 것 같다고 이제 유성을 드는데, 그러니까 선제공격 들어야 되는 판에 유성을 드는 거예요, 사실. 근데 이게 유일하게 선제공격을 딱 들만한 매치업이 두 개 있어요. 유일하게. 문도 박사랑 신지드. 요 두 명 상대로는 유일하게 좀 선제공격을 들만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실제로 좀 지표가 괜찮네. 획득골드 700원이면은 2kill 넘게 먹는 거니까 괜찮네요. 데미지도 좀 짱짱하고.
I'm alone, I'm a broken home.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 I'm letting.